다가온 나의 마지막 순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좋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내가 술래. 이오식인가?
신다면
술래. 이오식.
였던 분이고
야, 금남로는 사랑이었다. 내가 노래와 평화의 눈을 뜬 봄날의 언덕이었다. 금남로는 초록한 언덕이었다. 어린애와 나란히 출렁이는 금남로, 어머니와 나란히 출렁이는 금남로, 아버지와 나란히 쟁기질하는 금남로, 할머니와 나란히 손자들을 등에 업는 금남로. 금남로는 민들레와 나비떼들의 고향이었다. 뻥뻥뻥뻥이었어요. 우리들 마음속에도. 예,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신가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제 그 5.18 전야제가 올해는 좀 굉장히 썰렁하네요.
아우, 춥네요.
코로나 때문에.
네. 날씨도 추워요, 오늘.
예, 비가 와서.
네. 네, 맞아요.
한 말씀 해주세요.
뭘요?
5.18. <laughs> 네.
5.18 늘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우리는 저는 게 그 직접 겪은 건 아니라서 그런 그 체감이 좀 다른 것 같은데 같이 이렇게 일했었던 그 5월 언니들 이야기 들어보면 5월만 되면 그렇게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아픔을 저는 온전히 다 느끼지는 못하거든요. 그래도 아파요. <laughs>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네. <laughs>
음. <laughs>
아주 맑은 날이었습니다.
눈이 부시게 아주 찬란한 봄날이었습니다. 눈이 부시게 아주 찬란한 봄날이었습니다.
얘들아!
아빠! 우리는 소풍 언제 갈 거야?
부처님 오신 날에 소풍 가자!
야, 신난다! 우리도 소풍 간다. 소풍 간다. 소풍 간다.
쿵! 쿵! 쿵!
엄마! 엄마! 엄마!
뱃속의 아이가 대답을 하네. 잘 자라 우리 아가.
카!
다다다다다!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기관총 소리가 지축을 흔들었습니다.
기관총 소리가 지축을 흔들었습니다.
2021년 3월 3일,
3월 4일,
3월 5일,
3월 6일,
2021년 3월 7일, 3월 8일.
뜨거운 햇볕이 비추던 날입니다.
그날은 아주 맑은 날이었습니다.
눈이 부시게 아주 찬란한 봄날이었습니다. 노란 버다운 꽃이 피는 새해가 되면 20살이 됩니다.
애들아! 부처님 오신 날에 소풍 가자!
뱃속의 아이가 소풍을 가자고 제 배를 두드립니다. 쿵! 쿵!
여러분, 걱정 마세요. 모든 것이 잘 될 거예요. Everything will be okay.
어느 날 미주 대사관 앞에 갔더니 거기서 용감하게 스피커를 들고 구호를 외치고 있는 어떤 누나를 보게 되었어요. 3월 3일 날에 여러분께서도 아시겠지만은 북라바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날이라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군경의 강경 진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활동하는 동료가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버다운 꽃이 피기도 전에
가족들과 소풍도 못 가고 죽었습니다.
내 아이의 얼굴도 못 보고 죽었습니다. 20살이 되기 전에 죽었습니다.
1980년 5월 19일,
1980년 5월 21일, 2021년 3월 3일 죽었습니다.
숲속 나무 가지들이 부딪히다가 불꽃이 일어나면 정말로 두렵습니까? 오, 선한 사람들이여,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요. 날개를 쫙 펴고 바람을 따라 날아가면 우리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테니까.
만약 내가 죽게 된다면
တကယ်လို့ငါဟာသေသွားခဲ့မယ်ဆိုရင်
내 두 눈을 미얀마 민중에게 바치겠습니다.
ငါရဲ့နှလုံးတစ်စုံလိုအပ်တဲ့မြန်မာပြည်သားတွေအတွက်လှူဒါန်းခဲ့ပါမယ်။
비록 내 몸은 죽었지만
ငါရဲ့ခန္ဓာကိုယ်ကသေသွားပေမဲ့
내 두 눈은 민주주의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감지 않을 겁니다.
ဒီမိုကရေစီမရမချင်းငါမျက်လုံးတစ်စုံကိုပိတ်မှာမဟုတ်ပါဘူး။
아, 광주야! 미얀마 내 조국을 구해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두렵다고 함께 가지 못한다면 당신의 생명을 잃는 것이 된다오. 자, 저길 보세요. 무성한 잎들과 시원한 계곡물이 보이네요. 날개를 펴고 힘차게 날아갑시다. 승리의 깃발이 보이는 저 평화의 땅으로 우리는 모두 아름다운 공작새니까요. <laughs>
5월 어느 날이었다.
80년 5월 어느 날이었다. 광주 80년 5월 어느 날 밤이었다.
밤 12시.
밤 12시. 밤 12시.
밤 12시. 나는 보았다.
나는 보았다. 나는 보았다. 나는 보았다.
밤 12시 나는 보았다.
밤 12시 나는 보았다.
밤 12시
나는 보았다.
무섭습니다. 함께 싸우고 또 노래 조금은 보고 다시 아무 수 없다면 말이 안 되죠. 무섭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되겠구나. 지금보다는 더 주체 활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밤 12시 도시는 벌집처럼 쑤셔놓은 심장이었다. 밤 12시 거리는 영화처럼 흐르는 피해강이었다.
밤 12시 바람은 살인의 체제 힘은 머리카락을 날리고 밤 12시 밤은 총알처럼 튀어나온 아이의 눈동자를 파묻고 밤 12시 아! 얼마나 끔찍한 밤 12시였던가. 아! 얼마나 조직적인 학살의 밤 12시였던가.
우리가 고생하신 몇 길이 지났습니다. 모두 힘들고.